모유수유도 계속했어요, 그럼?
모유수유 계속했지.
완모했어?
근데 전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얼마나 했어요? 와, 참젖이었네. 그럼 딱 보면 나는 많아 보여?
그건 몰라요, 언니.
아, 진짜?
어.
나이요?
음.
전 그러면 젖도 말라 비틀어진 젖이다. <laughs> 참젖이 아니고 나이가 많아서 물젖이다.
물젖이다. <laughs>
요가를 하면서 제일 웃겼던 에피소드는 아마 내가 되지 않을까.
언니는 진짜 마린못.
한번 해봐, 해봐.
여기서 한 번 더 감아서 잡고 올라와요.
저, 저 봐.
올라와서 여기를 풀어낸 다음에 반대쪽에 있는 해먹을 잡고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서 코어에 힘쓰고 돌아서 이렇게 떨어져요.
와, 멋있어.
올라옵니다.
와, 진짜 멋있다.
<laughs>
플라잉 요가 이렇게 하는 거 앞에서 처음 봐.
자, 언니 스트레칭, 스트레칭 합시다. 스트레칭. 자, 앞에 있는 해먹을 잡아요. 잡고 왼발 heel up하고 오른쪽 발가락 flex하고 얘를 앞으로 쭉 밀어요.
아, 아,
<laughs> 자, 앞으로 더! 왼쪽 발 뒤꿈치 더 들고! 더 들고! 더 들고!
아! 이거 운동이 안 돼. 화가 나는데 뭐가 화가 어디서 풀려.
언니, 그러면 여기 무릎을 굽혀봐요.
어.
무릎을 굽혀서 여기 위에 잡고 왼발 한 발 콩 뛰어가요, 앞으로. 그렇지.
응.
자, 오른쪽 손을 해먹 안으로 넣고 왼쪽 손도 해먹 안으로 넣어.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해먹을 손바닥이 거울 보여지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아요. 그렇지. 왼발 heel up 하고 상체를 앞으로 쏟아내요. 이렇게. 앞으로 쑥 가요. 발목 때문에 절대 빠지지 않아. 앞으로, 상체 앞으로 숙여요. 이렇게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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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여기 분만실 아니죠, 분만실.
아! 야, 여기 출산할 사람들 여기 와도 되겠다. 애. 애 날 수 있겠다.
아니, 언니 다시 쉬운 거. 더 쉬운 거. 자, 다리를 쭉 펴요.
이거 기초 맞아요?
이거를 그냥 돌리기만 하면 돼. 봐요?
오른쪽으로 돌려서 오른쪽 무릎을 굽혀서 뒤로 갖고 와요.
이렇게 와서 돌려서, 어?
그렇죠. 그렇지. 자, 이제 이 내 발, 발이 엉덩이 뒤에 와야 돼요.
음.
그리고 위에 해먹을 잡아요. 자, 조금 더 위에 있는 해먹을 잡고 오른쪽 허벅지를 뒤로 뽑아낸다 생각하고 쭉 겨드랑이도 쭉 앞으로 밀어요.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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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대로 유지! 그대로 유지! 유지!
아!
그대로 유지! 자, 이때 골반이 삐뚤어지면 안 돼. 골반을, 오른쪽 골반을 앞으로, 오른쪽 허벅지를 뒤로.
아!
오!
아!
자, 오른쪽 어깨 더 거울 방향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웃어요, 웃어. 난 안 아프다.
씨발!
난 안 아프다.
와!
셋, 둘, 하나.
와! 뒤져! 와!
잘했어. 풀 때는 발끝 포인해서 톡. 아, <laughs> 잘하네.
그만하자고. 그만해. 이 정도면 충분히 배웠어.
이렇게 하고 아주 거기서
와!
에? 아, 이거 말이 안 나와요. <laughs> 나 진짜 언니 저렇게, 저렇게, 진짜 저렇게 뻣뻣할 줄 몰랐어.
현주가 계속 와서 언니 공짜로 시켜줄게요. 와서 한번 해봐요. 계속 그렇게 했는데 한 번도 안 하는데 촬영한다고 이제 왔어. 우리가 오뚜밥 한 지 한 이, 삼 년 됐나?
그치, 삼 년, 삼 년.
아저씨 이게 사장 면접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반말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반말이 나오는 것
그러니까 아무리 네, 아무리 친해도
그래, 그냥 해, 그냥, 그냥.
같아.
면접 보기도 전에 이제 알 것 같죠? 아, 내가 여기에 합격하겠구나.
아, 맞아.
안 되겠구나.
어.
이미 알겠죠?
그래서 지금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자기소개요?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열심히 살고 있는 여현조예요.
왜 열심히 산다고 생각해요?
아니, 왜냐면 내가 내가 둘이잖아요.
그쵸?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직업이 하나로는 살 수가 없어. 진짜 방송도 하고 뭐 플라잉 요가도 하고 인플루언서 뭐 공부도 하고 돈 되는 건 다
그럼 언제부터 플라잉 요가나 이런 운동을 한 거예요?
한 삼 년 됐나? 얼마 안 됐어요.
어, 얼마 안 됐네?
어.
근데 안 된 것 치고는 진짜 유명인을 많이 가르쳤네. 누구누구 가르쳤죠?
이주연 씨도
와,
음, 지금도 하고 있어요?
했었고 하, 하고 있고 지금. 네.
<gasps> 오.
야노시호님은 한국에 이제 올 때 사랑이랑 같이 와서
와,
우와!
하고.
대박이다.
사랑이도?
음, 되게 또 많아요. 여, 여기서 얘기할 수 없는.
어떻게 삼 년 만에 연예인들을 그렇게 가르칠 수가 있지?
<laughs> 근데 이게 싱글맘이 또 한 역할 한 거예요.
입소문이 났나 보다. 왜?
왜냐면 아니 그거 그, 그거 절대 아니야.
불쌍한 척 한 거 아니지? 나 싱, 근데 싱글맘
연예인분들이 약간 처음에 이게, 이게 이렇게 하잖아요. 하는데 얘기해보면 어머 애엄마야? 그리고 한번 결혼도 했었어?
아.
하니까 말이 통하는 거예요. 애들 얘기하면서 어머 결혼하셨어요? 네, 저 아줌마예요. 어머 진짜 애기 몇 살인데요? 저 오, 육 학년이에요. 이러면 어머! 이러면서 연예인분들이 이게 사르르 이 벽이 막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막 자기 얘기, 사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계속 재등록하고 재등록하고 연예인분이 친구 데리고 와서 같이 또 하고.
아. 한그루 씨도 친해가지고 계속 듣고 있잖아요.
그루, 어, 그루는 완전 가족 같은 친구고. 응.
어, 연예인들이 와서 배울 정도면 진짜. 여러분 나중에 현조 인스타 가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엉덩이에 뭐 넣은 거 아니고요. 가슴 수술한 거 아니고요. 복근 그린 거 아니고요. 자연빵. 오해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더라고.
맞아.
수술한 거 아니냐.
엉덩이에 뽕 넣냐, 맞아.
엉덩이에 뭐 넣은 거 아니냐. 근데 제가 만져봤는데 넣은 거 아닙니다.
엉덩이랑 허벅지 이거는 유전이고, 근데 이게 진짜 이건 너무너무 스트레스였잖아요.
그치, 어릴 때는 오리궁둥이 스트레스인데 지금은 뭐 축복이지.
어, 그리고 그래서 아빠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중학교 때도 야, 니는 뭔가 애 셋 낳, 셋 낳은 아줌마 같네 막 이랬어요.
네.
<laughs> 내가 중고등학교 다녔을 때 가장 인기 있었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김민희, 공효진, 려원.
아, 뼈 말라.
응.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스키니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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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저는 스키니진 입으면 허, 세상 진짜 막 하루 세끼 햄버거만 먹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게 엉덩이가 타고나는 게 있단 말이에요. 부모님한테 유전을 받는데 안타깝게 옆으로 퍼진 엉덩이가 있고 앞뒤로 퍼진 엉덩이가 있어요. 이 친구는 이제 오리궁둥이니까 이렇게 퍼진 거야. 그러니까 엉덩이가 이렇게 빵빵한 거고 나는 옆으로만 퍼진 거야. 그러니까 엉덩이는 그렇게 안 튀어나오는데 골반만 넓은 거지. 뒤에 달릴 걸 다 앞으로 붙여가지고 <laughs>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결혼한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언제 결혼했었죠?
내가 스물세 살에.
너무 어릴 때 했다.
그러니까 스물, 스물두 살에 결혼을 한 거죠.
진짜?
스물두 살 겨울에. 근데 어렸을 때부터 내 꿈이 뭐였냐면 나는 스물다섯 살 전에 애기 엄마가 될 거야. 다음 카페 베스트 드레서 이런 거 알아요?
몰라.
그때 헐리우드 파파라치가 진짜 되게 파파라치 컷이 되게 유행했었을 때거든. 근데 항상 보면은 외국 그 여자들이 골반에다가 애기를 딱 걸쳐가지고 이런 커피 같은 거를 탁 들고 아 선글라스 딱 끼고 레깅스 입고 가는데 그 너무 멋있는 거여서 와 나도 저렇게 스물다섯 살 전에 무조건 해서 예쁜 애기에 젊은 예쁜 엄마가 되고 싶다.
어, 어, 어. <gasps>
이게 꿈이었지.
어, 애국자다. 요즘 같은 시대에 그 스물다섯 살에 애 갖고 싶어하는 사람 몇이나 되겠어.
아, 결혼 좀 늦게 했었어야 됐어.
<laughs> 그래도 싱글맘이지만 정말 잘 키웠다라고 보이는 게 애들이 너무 엄마랑 애정도 더 좋고 그리고 유전자가 좋아서 딸내미는 아이돌 연습생이지 아들은 유소년 축구단에 있어가지고
근데 그래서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엔장러가 되면서까지 이렇게 하는 게 인스타를 보면은 자기 하루 일과를 이제 인플루언서니까 다 찍는단 말이에요. 아침에 여섯, 일곱 시에 일어나서 아이들 다 pick drop 해주고 아침 운동하고 일하러 갔다가 또 애들 뭐 데려다주고 아들 시합 있으면 거기 따라가고 방송도 하고 진짜 한 열한 시, 열두 시 되면 바로 자고.
<laughs> 언니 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애들이 있으니까 아프면 안 되고 애들 학교 이거 보내고 아침 누가 해줘? 설거지 어떻게 해? 돈 어떻게 벌어?
설거지 식세기, 밥은 배달 안 되나?
아 근데 나는 언니 나이가 어려도 로봇 청소기 싫고 무릎 꿇어서 빡빡 닦아야지 이게 닦인 것 같고 식기 세척기 잘 나온다고 하잖아요.
<gasps>
근데 그래도 아휴 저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나 진짜 그래요.
너 오십육 아니야? 서른여섯 아니고?
나 수건도 아직 매일 삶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한 김 식힌 다음에 세탁기에 부어요.
부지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지 않아요? 바쁜데 그걸 언제 삶고 있어? 청기저귀 쓴 거 아니지?
아침에 천기저귀 썼어요, 언니. 천기저귀 쓰다가 진짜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면 나도 딸을 낳았을 때는 엄마가 처음이니까 천기저귀를 써야 되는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쉬를 한번 하면 기저귀가 다 젖으니까 와 무슨 사십 분에 한 번씩 애가 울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애기가 만약에 똥을 싸면 천기저귀를 그대로 갖고 가서 빨리 뜨거운 물에 변을 내려야지 천기저귀가 이제 흡수가 안 돼.
아, 아.
그럼 그거 빨리 이제 삶아가지고 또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잘 시간이 없네. 어떡하지? 그래서 이제 아들 때는 일회용을 썼죠. 너무너무 <laughs> 편하더라고. 근데 천기저귀가 좋았던 게 내가 조금만 더 피곤하거나 부지런하면 돈을 엄청 아낄 수가 있는 거예요.
야, 그거 얼마 아낀다고.
또 우리 엄마 그랬어. <laughs> 야, 그거 아끼지 말고 그냥 그 사서 써라.
와.
<laughs> 모유수유 계속했지.
모유수유도 계속했어요, 그럼? 완모했어?
근데 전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이게 저는 진짜 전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젖을 안 물리잖아요.
얼마나 했어요? 와, 참젖이었네. 그런 걸 참젖이라고 하지 않아요? 아, 그래.
그러면 젖이 거짓말을 여기까지 찼어. 거짓말 같죠?
거짓말! 여기에 어떻게 젖이 차?
그치? 이게 숨을 못 쉬겠는 거야.
여기까지 차서?
어, 그래서 항상 애기가 젖을 먹어줘야 됐어. 젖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칵칵칵칵칵. 진짜 살에 걸려서.
<laughs>
그래서 애기한테 항상 줄 때는 내가 먼저 어느 정도 화장실에 가서 이거 젖을 좀 빼서.
너무 많으니까?
어,
그럼 딱 보면 나는 많아 보여?
그건 몰라요 언니.
아, 진짜?
어.
아. 나이요?
음.
전 그러면 젖도 말라 비틀어진 젖이다. <laughs> 참젖이 아니고 나이가 많아서 물젖이다.
물젖이다. <laughs>
난 너가 고생을 안 한 줄 알았어.
아이.
얼굴이 너무 주름도 없이 팽팽해서.
근데 이거는 제가 너무 어렸을 때 애 낳아서 그 회복 속도 이런 거가 또 다 있는 것 같아요.
와, 망했다 진짜 나. 난 그럼 애 낳고 나면 썩어 있는 거 아니야?
왜냐면은 스물 <laughs>
어, 가슴 여기 달리고? <laughs> 아, 망한 거 아니야?
이대로 채널 이대로 채널.
와, 너무 슬프다.
왜냐면 나는 어렸을 때 아기를 낳았으니까 그때가 거의 십오 년 전이니까 십오 년? 그때만 해도 임신해서 배부른 거 숨기고 다녔어.
그 싱글맘은 안 힘들어요? 어때요?
싱글맘 힘들죠. 진짜 힘들어.
뭐가 제일 힘들어요?
그냥 혼자서 애 키우는 거.
기댈 때가 남자친구를 만들어도 아이에 대한 힘듦을 이 사람과 공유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으니.
그러니까 그쵸. 그냥 남자친구 만들어도 남자친구는 그냥 남자친구일 뿐이고 나의 일 순위는 무조건 아이이기 때문에 힘든 게 딱 와닿았던 얘가 작년에 애들이랑 셋이서 방콕을 갔어요. 애들이 방콕을 너무 가고 싶어 해서 살던 곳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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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항상 애들이랑 딱 공항에 딱 내리면 그때는 어, 전 남편이 항상 저기에 서 있었는데 근데 어머, 애들이랑 나랑 셋이네?
어, 슬프다. 어.
짐 챙겨야지, 애들 챙겨야 되지, 기댈 곳이 없고 내가 온전히 얘네 보호자고 모든 걸 다 해야 된다는 이런 압박감이 와 엄청 이게 오는 거예요. 그러고 딱 애들 다 이제 잘 자고 자고 딱, 딱 천장을 딱 봤는데 눈물이 뚝 떨어지는 거 진짜.
음. 정말 이 친구는 돈도 필요 없고 뭐 다 필요 없어. 정말 이 남자가 나랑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로 평생 갈 사람.
어.
그렇게 문제 없는데도 결국에는 이혼은 하게 되는구나.
그치. 음, 음.
그때를 생각하면 뭐가 제일 문제였던 것 같아?
그때 문제였던 거는 내가 이해의 폭이 너무 넓었던 거.
밖에서 늦게 들어와도 아무 말 안 했어?
말은 했죠.
일찍 들어와.
늦게 들어오지 말아라.
어.
항상 해 뜨기 전에 들어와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것부터가 잘못된 거였어. 이혼하고 느낀 게 아, 지랄을 어느 정도 해야 되겠구나.
그 상처 많이 받았겠다.
어떤 느낌이었냐면 내가 막 엄청 아끼던 크리스탈이 있는데 만지면 닳을까 봐 만지지도 못하고 이렇게 보관해 있던 게 갑자기 한순간에 완전히 창 다 깨지는 느낌.
응. 응. 그래도 막 그걸 용서하고 사는 사람들도 있잖아.
케바케라고 생각하는 게 나는 사랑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나에게 가장 베스트적인 그 선택은 이혼이었어요.
돈, 그치. 후회 없이 바로, 바로 뒤돌아서 이혼했어.
어, 어, 예. 나는 바로, 바로 그냥 이거는 이혼만이 답이다.
그때 애들이 나이가,
애들이 그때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인가?
애들도 충격이었겠다.
어, 그럼.
그러면 싱글맘이라서 연애하기 힘들거나 이런 건 없어요?
미혼인이란 사람이랑 이제 꼬였어. 꼬였는데 어, 나는 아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그걸 숨기기가 싫은 거야. 그렇다고 처음에 만났는데 아니요, 제가 이혼녀인데요.
음. 안녕하세요. 저 이혼 여고 애가 있습니다.
제가 애가 둘이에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아 이걸 숨기자니 너무 거짓말하는 사람 같고, 이거에 대한 이 딜레마가 되게 컸어요.
응.
숨길 수가 없는 게 항상 요상하게 고맘때쯤 애들한테 항상 전화가 와. 받아.
응.
어, 그럼 이 사람은 촉이 있을 거야. 어? 이상하다.
애가 있나? 나는 이제 끊고, 아, 저희 아들이, 어, 어, 아, 아, 어, 저 인스타 보셨잖아요.
아들이 있어요?
막, 조카인 줄 알았어요.
조카인 줄.
아, 아니, 저 갔다 왔고, 애기가 뭐 몇 살, 몇 살이에요. 진짜 쿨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뭐 나는 얘기를 하는 이유가 나랑 결혼하자는 게 아니고 연애하자는 건데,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 사람은 미혼이고 이 사람도 언젠가 결혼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결혼이 아니라 연애만 하자, 이거는 또 너무 내 이기적인 거잖아요.
연애하자는 건데. 음. 음. 음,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만나다 보면 현타가 탁 와. 아, 이 사람을 내가 너무 붙잡고 있는 것 같구나. 어떨 때는 이제 애들이 전화가 오면 나도 모르게 전화를 이렇게 옆에 딱 눌러요.
아,
왜냐면은 나도 여자니까.
사랑받고 싶고 나도 연애하고 싶지.
어, 어, 엄마가 어, 그럼 어, 얘들아 잠깐만 이럴 수 없잖아.
만약에 뽀뽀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와. 어, 자, 이렇게 할 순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나도 딱 이 오 분은 엄마가 아닌 여자이고 싶어서 딱 이게 돌려놓죠.
응.
집에 가면 애들이 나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너무 미안한 거예요.
어. 내가 남자 만나냐고 내 새끼들 못 챙겼구나. 막 이런 괜히.
어, 어. 그리고 남자친구랑 어디를 가면 아, 애들이랑 오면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되게 미안하고 어, 진짜 이상한 죄책감이 엄청 들어요.
진짜, 진짜 엄마다, 엄마.
맛있는 걸 먹잖아요. 남자친구랑 맛있는 거 먹으면 애들은 지금 뭐 먹고 있지? 근데 나 혼자 이거 먹고 있네?
진짜 그런 생각이 들어?
음.
나 아직까지 아무 생각이 안 드는데. 만약에 만나는 사람이 있어도 아, 이 사람이랑 여기 오면 좋을 텐데 막 이런 생각이 아예 안 들거든.
아, 진짜요? <laughs> 난 그래서 막, 막 머릿속으로 아, 이거 포장해 가서 애들 주고 싶다.
너무 이기적인가?
근데 또 포장해서 어, 왜 포장해? 아, 애들 주려고 말 못 하겠는 거예요.
음, 왜?
그냥 말 못 하겠어.
그러면 연애하면서 싱글맘이라고 상처를 줬거나 뭐라고 했던 남자도 있어요?
아, 있죠. 근데 그분이 좀 말을 좀 막 하는 성향이긴 했어. 야, 아, 애만 없었으면 우리 엄마가 진짜 너 완전 딱 좋아했을 텐데. 아, 완전 우리 엄마가 완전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 아무 말도 못했어요.
뭐라 그랬어?
진짜 순간적으로 이게 팍!
씨발놈.
<laughs> 그리고 또 돈이 되게 많으신 그런 공인이었어요, 그 사람은.
응.
근데 뭐 애들 국제학교 다녀, 다녀, 다니다가 왔는데 내가 국제학교 보내줄게.
뭐야, 얼마나 돈이 많길래 그렇게 돈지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뭐야, 우리 애들로 지금 뭐 딜하자는 거야 뭐야. 근데 나 아무 말도 못한 게 진짜 벌어 먹고 살기 <laughs> 힘들었거든. 그래서 진짜 속으로 엄청 울었고.
난 그런 말 들었으면 바로 귀싸대기 날렸을 것 같은데. <laughs> 싸가지 없는 새끼 이러면서.
싱글맘이 연애를 할 때 저는 이제 어, 어떤 점을 제일 좀 중요하게 보냐면 이 사람이 정말 내 애를 온전히 다 이해하는 건 완전 불가능하다 생각해요. 정말 삼분의 일만이라도 이해를 해주거나 좀 생각을 해주나 그렇게 해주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나는 엄마니까 알잖아. 이 사람이 우리 애를 그냥 좋아하는 척 하는구나.
어, 그거 어떻게 알아?
나한테 그거 다 알아요. 깐초랑 어, 꼬물이도 알잖아. 아, 이 사람이 나 진짜 좋아하는구나.
어, 그러네.
어.
내 앞에서는 어, 칸초 막 이렇게 하다가 내가 화장실 가면 쳐다도 안 보더라고.
그러니까 야, 가, 가.
어, 그러면은 아, 이 새끼 거짓말로 좋아했구나.
이런 사람도 있고. 어. <laughs> 여러 번 이제 만나면서 아, 이 사람이 내 애를 정말 생각을 해주네. 아, 너무 감사하구나.
그러면 이상형을 바라보는 시선이 미혼이랑 이제 갔다 오신 분들이랑 아예 다르겠네요.
그, 그렇지 않은 것 같아. <laughs> 나 잘생긴 사람이 좋은디? <laughs> 잘생기고 몸 좋은 사람.
싱글이랑 하는 결혼 얘기는 재미가 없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 비슷하게 결혼 못한 애들끼리 얘기하면 그 얘기가 그 얘기야. 거의 더 발전하지 않거든.
음.
근데 아, 역시 경험이 풍부한 사람이랑 얘기하니까 할 얘기가 너무 많네.
<laughs> 결혼할 배우자를 찾으려면 제가 보기엔 흠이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쵸.
근데 그냥 이 사람의 흠을 내가 그냥 참고 감내해줄 수 있는지 그냥 그것만 보면 돼요. 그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짜증 한 번 내면 안 돼?
짜증, 짜증 낼 수도 있지, 사람인데.
흠 보고 좀 화 좀 내면 안 돼? 참을 수는 있어. 돼?
조금만 내요. <laughs> 조금만, 조금만.
오늘 이렇게 면접 보시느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지금 사전 면접 보셨는데 어떠세요?
이게 그냥 면접인 건지 면접 뭐 통과 뭐 이런 거 마-, 말고 이런 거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그냥 언니가 스스로 알 것 같아요.
아, 안 될 거라고?
<laughs> 어.
이렇게 사전 면접을 진행하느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족쳤어 오늘은. 전혀 사장 면접 같지 않지 않았어요? 그냥 편한 동생이랑 수다 떤다라는 느낌으로. 또 한 달에 오백이 나간대잖아. 돈도 없어 보여. 나한테 월급도 얼마 안 줄 것 같아.
오늘 여기 면접 보면서 뭐가 기억에 남아요?
와, 진, 난 연예인 가르친지도 몰랐어.
아,
유명한 강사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잘 가르치는지도 몰랐어. 탑 강사가 맞긴 맞구나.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이따가 스케줄만 없으면 야한 질문해도 나올 것 같고 돈 질문해도 나올 것 같고 <laughs> 사적인 질문 많이 하면은 다 이제 인생 선배 같은 느낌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 친구 같아요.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쉬운 정도?
그럼 연락이 올 것 같아요. 의향이 있으세요?
안 오죠. <laughs> 굉장히.
도망가고 싶어도 그러지 못해 난 유비서의 삶 그래도 웃지. 오늘도 내일도 견뎌내네.